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본문이 짧은 관계로 어, 교독을 할 것이 아니라 함께 사 절부터 칠 절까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하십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라는 그런 부제가 달려있는 바울 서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빌립보서가 네 장밖에 안 되는 짧은 서신인데 이 네 장밖에 안 되는 짧은 서신 속에 기뻐하라, 기뻐하라라는 그 기쁨과 관계되는 그런 단어들이 열일곱 번 이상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세울 때의 환경이나 지금 빌립보서를 쓸 때의 환경은 인간적인 그런 눈으로 봤을 때는 별로 기뻐하지 못할 환경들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것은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종을 치는 여종을 귀신을 쫓아내주고 오히려 주인이 사도 바울 일행을 고소한 관계로 아무 죄도 없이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 감옥에서도 사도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찬양했을 때 옥문이 열렸고, 그 옥문이 열렸을 때 옥의 간수가 죄수들이 다 달아난 줄 알고 자결하려고 했을 때 사도 바울이 우리가 다 여기 있다 그러면서 내 몸을 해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죠. 이때 그 간수가 뛰어 들어가면서 사도 바울에게 묻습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그때 사도 바울이 대답을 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때 놀란 그 간수가 사도 바울 일행을 자기 집으로 초청해서 그날 밤 설교를 듣고 온 가족이 세례를 받기에 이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을 처음으로 영접했던 루디아와 이 간수 가족이 합쳐서 세운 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의 탄생 자체가 감옥에서부터 시작된 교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빌립보 교회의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서를 써서 보낼 때 어떤 상황이었느냐? 억울하게 고소를 당해서 황제한테 상고를 해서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서를 쓸 때에도, 빌립보 교회를 세울 때도 감옥에서 탄생했고, 빌립보 교회에 지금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이 상황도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상황 자체가 썩 좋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상황은 좋았느냐? 그 또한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빌립보란 지방 자체가 로마 황제 싸움을 할 때 케사르의 양자였던 옥타비아누스의 편을 들었던 사람들에게 선물로 준 땅이 빌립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옥타비아누스라는 그 초대 아우구스트 황제 편을 들었던 사람들에게 여기서 살아라 라고 준 땅이 빌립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은 황제에 대한 충성심이 강했고, 또 그들은 우리가 황제를 세운 사람들이다라는 자긍심이 매우 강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빌립보에 살면서도 어떤 생각을 했느냐? 우리는 로마인이다. 그래서 빌립보라는 이방 지역에 살지만 로마인처럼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로마인처럼 사는 게 무엇냐? 지금으로 말하자면 장수답게, 남자답게 사는 것이 로마인처럼 사는 것이다. 그래서 로마에 그들이 섬기는 신 중에 하나가 바카스 신입니다. 술의 신 바카스 신이었기 때문에 로마 사람이라면 당연하게 술도 많이 마셔야 되고, 또 부인 한 명으로 만족해서도 안 되고 남자가 영웅호색하는 것처럼 여러 여자와도 그런 어떤 그런 것들이 남성의 기준이 되었던 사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 그 당시 교회 사람들은 술을 안 마시고 그리고 또 가정에 충실해야 되는 것이 믿음의 기본이었기 때문에 이 당시 빌립보 지역의 사람들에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지금으로 말하면 쪼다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약간 병신 취급을 받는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교회 다닌다고 술도 안 마시고 그리고 남자답게 살지도 못하니까 그들의 눈에는 어리석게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어떻게 보면 핍박 아닌 핍박을 받기도 했고 또 실제로 핍박을 받기도 했는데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황제 숭배가 상당히 심한 지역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외에는 주라고 고백할 수 없었던 그 이유 때문에 핍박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소망은 단 한 가지, 이 세상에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으면 교회에 와서 좀 위로라도 받고 싶은데 문제는 교회에서도 힘든 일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사 절 앞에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내용이 뭐냐? 빌립보 교회에서 큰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여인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발 좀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글레멘드라는 사람한테 저 두 부녀를 도우라. 그러니까 저 둘 좀 화해시켜라 라고 얘기하고 있던 겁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의 주석에 따르면 이 당시 빌립보 교회는 유오디아 편, 순두게 편으로 나뉘어져 있었던 것 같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에 와서 살아남으려면 유오디아 편에 서든지 순두게 편에 서든지 둘 중에 하나에 서야 했다라는 겁니다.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세상에서 핍박을 받는 것도 힘든데 그러면 교회에 와서라도 좀 안식을 얻고 평안을 얻고 싶은데 교회에 와서도 큰 두 세력으로 인해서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이 바로 빌립보 교회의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교회 오니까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큰 교회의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두 여인들이 서로 나뉘어서 싸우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유오디아 편에 설지 순두게 편에 설지 눈치를 보며 다녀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도 힘들고 교회 와서도 힘들고 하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비록 그렇다 할지라도 항상 기뻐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항상 기뻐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이 항상 기뻐서 웃고 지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조울증 같은 현상이겠죠. 슬퍼할 때도 있고 염려할 때도 있고 또 때로는 우리는 슬픈 일을 당했을 때 눈물을 흘릴지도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항상 웃고 다니고 항상 기뻐하고 화도 내지 말고 슬퍼하지도 말고 기뻐하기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 어려운 상황들 속에 있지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해결하실 줄을 믿고 근원적인 기쁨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라는 이야기입니다. 교회에서도 힘들고 세상에서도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교회의 문제도 해결하실 것이요, 세상에서 너희가 당하는 환난도 알고 계시고 너희를 기억하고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함으로 기쁨의 삶을 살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있다면 비록 이런 상황 속에서라도 너희는 너희 속에 있는 기쁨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먼저 살아가야 할 모습 중에 하나가 뭐냐? 기쁨의 삶이다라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앞에 나와 있죠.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기쁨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고 주님 안에서 우리는 모든 근심과 어려움과 아픔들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첫 번째 모습은 기쁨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모습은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관용이란 말 자체의 원어의 의미를 보면 양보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은 좀 양보하면서 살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손해보는 것 같더라도 또 너희가 정말 바보 같은 것 같더라도 그냥 너희가 좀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양보하는 삶, 손해보는 삶을 살아라. 그것을 누구에게 알게 하라? 모든 사람에게. 교회 다니는 사람뿐만 아니라 지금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저렇게 양보하는 삶, 관용하는 삶을 산다는 것을 나타내 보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향해서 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둘이 대립하고 있는데 너희가 좀 한 발짝 뒤로 물러나라.
그래서 관용하는 삶은 무슨 삶이냐? 양보하는 삶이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주께서 가까우심이라. 무슨 말입니까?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닮은 삶을 산다면 그 첫 번째가 양보하는 삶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첫 번째 삶의 모습이 기쁨의 삶이 되어야 된다면 두 번째 모습은 관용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 관용의 삶 자체가 우리끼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알도록 세상을 향해서도 관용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될까요? 세 번째 모습이 육 절에 나와 있죠. 세 번째 모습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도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clears throat> 사람이 살다 보면 <clears throat> 근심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가정 때문에도 애들 때문에도 돈 때문에도 또 내 건강 때문에도 걱정하는 것이 사람의 삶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걱정이 내 걱정하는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걱정은 사람을 걱정 속에 파묻히게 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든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기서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 세상의 모든 일에 관심을 끊으라는 것이 아니라 원의 의미를 보면 걱정하는 일을 중단하라는 겁니다. 걱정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 걱정에 파묻혀서 걱정만 하고 사는 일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걱정하는 일은 중단해버리고 대신 뭘 해야 되느냐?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걱정할 그 시간에 차라리 기도하라는 겁니다. 걱정할 그 시간에 차라리 하나님께 간구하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걱정과 기도, 걱정과 신앙은 물과 불만큼 상극이다. 그만큼 반대되는 것이 걱정과 기도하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걱정은 모든 신앙의 상실의 원인이요. 신학의 그리고 걱정의 상실은 신학의, 아, 신앙의 회복이다. 걱정하는 순간 신앙이 떨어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 걱정이 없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원어의 뜻을 보면 걱정하는 일은 중단하고 뭘 하라? 기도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기도와 간구는 거의 같은 말인데 한자로 보면 간구는 간절하게 구하는 것을 의미하고 원어를 보면 기도는 항상 하는 기도, 간구는 하나님께 특별히 말하는 것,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기도하라라는 겁니다. 걱정할 일이 있으면 걱정에 파묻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들을 놓고 차라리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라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 구할 것을, 이 말을 우리가 주의해 봐야 되는데 너희 구할 것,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는 기도하면서 뭘 구해야 될지도 모르고 뭘 기도해야 될지도 모른 채 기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너희 구할 것이라 라고 말하는 것은 원어의 의미를 보면 너희가 기도할 제목들을 압축해서 요약해서 정확하게 기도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할 대상 제목들이 정확하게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기도를 어불성설, 어영부영하는 것이나 뭐 그냥 혼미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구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무엇 가지고 기도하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의 기도의 모습에 무엇이 더해져야 되냐? 감사함이 더해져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감사함이 더해져야 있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걱정을 그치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든 것에 대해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겁니다.
아멘.
때로는 사람의 생각과 뜻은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아름다운 길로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은 염려가 아닙니다. 걱정이 아닙니다. 물론 염려할 수 있고 걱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염려한다고 걱정한다고 그 상황이 변화지지 않고 그 상황을 우리가 변화시킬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것은 그 모든 일에 걱정을 중단하고, 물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만큼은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만 그 일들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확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의 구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라고 사도 바울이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칠 절에 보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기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라고 말했을 때 이 모든 지각은 인간의 지식을 뛰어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왜 이런 응답이 왔는지를 놓고 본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더 큰 계획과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응답으로 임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각을 뛰어넘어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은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데 어떻게 임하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의 마음이 세상 때문에 굴복하지 않도록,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어 세상을 향해 가지 않도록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지키시리라고 말한 이 원어의 의미는 뭐냐? 군대가 둘러서 진쳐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싸움할 때, 전쟁을 할 때 그 전쟁 가운데 자기의 성을 지키거나 왕을 지킬 때 쓰는 표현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은 응답을 주시는데 그 응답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보호하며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자신 있게 말하고 권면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가 그런 삶을 살았고 그런 은혜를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회, 즉 빌립보 감옥에서 정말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뻐하고 실라와 같이 찬양했을 때 하나님은 그 옥중의 문을 열게 하시고 오히려 그곳에서 교회가 탄생하게 하는 역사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생각은 인간의 뜻과 생각을 넘어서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세 가지를 부탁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 기쁨의 삶을 살아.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기뻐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관용의 삶을 살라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좀 양보하는 삶을 살자. 좀 뒤로 물러나는 삶을 살고 이웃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살자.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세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주께서 가까우신 이때 그러한 삶을 살 것을 얘기합니다. 세 번째는 기도의 삶을 살라라는 겁니다. 모든 일에 걱정과 근심을 앞세우지 말고 걱정하는 일은 중단하고 그 걱정하는 일을 놓고 차라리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라는 겁니다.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인간의 생각과 계획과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응답하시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살게 됩니다. 때로는 세상에서도 힘들고 어려운데 어떤 순간에는 교회에 와서도 그 기쁨과 소망이 회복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쁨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함께 하시고 반드시 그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독생자까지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가장 좋은 것을 마련하고 예비하고 계심을 믿고 기쁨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항상 기뻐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모든 관용을 정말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는 그리스도를 닮은 믿음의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걱정 속에 파묻히는 것이 아니라 걱정하기를 중단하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그리고 우리의 구할 것을 정확하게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므로 말미암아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체험하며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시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며 인도하시며 가장 좋은 곳으로 선하게 응답하시는 은혜를 맛보아 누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사도 바울의 권면을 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항상 기뻐